알람 소리에 맞춰 깔끔한 얼굴로 일어나 딱 맞는 슈트를 하나 걸치고 에스프레소 롱고 스타일의 크레마를 음미한 영자신문을 펼쳐본다. 오늘도 어김없이 떠들썩한 이혼 사건들을 보고 다시 슈트를 걸친 내가 만든 로펌에 출근하면 나를 반기는, 잠깐, 내가 만든 이혼 전문 원탁 로펌에 출근하면 나를 반기는 고인물 이지혜 사무장, 그리고 눈치는 빠르고 센스가 있어 증거를 잘 찾는 뱁새 눈의 남자. 내가 이들 같고 이들이 나 같은 물아일체의 경지에 빠져들 때쯤 나타나는 돈과 권력보단 정의를 사랑하는 남자 이인철, 의 한 기수 선배인 평정심의 소유자 조인섭, 그리고 의뢰인 공감지수 백 퍼센트의 열정과 패기의 소유자 양나래 변호사까지. 지금은 내 아내가 좋지만 가끔 네 생각이 나 라고 말하는 남편의 카톡이 이게 불륜인 듯 하면서도 불륜이 아닌 듯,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그 알 수 없는 미묘한 경계선을 헤집고 들어가는 복잡한 심리 속에서
그건 바람이 아니라고 보죠.
누구야? 누구냐고!
내 동공은 흔들리며 체온은 올라가고 목덜미를 타고 내려가는 땀 촉감이 느껴지며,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내 친구도 믿었기에 그래, 적은 항상 가까이에 있는 법. 아무튼 우리는 이혼 전문 원탁의 변호사들이다.